자, 본격적인 내용으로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볼게요. 자, 내 몸이 마음에 드시나요? 자, 굉장히 불쑥 던진 질문인데요. 자신의 키에 비해서 체중이 적절하다고 여겨지시나요? 내 몸이 정상 체중인지 아니면 좀 말랐는지 뚱뚱하다고 여겨지는지 다들 자기 신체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계실 겁니다. 이런 나의 몸이 만족스럽다고 느껴지는지 한번 스스로에게 되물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신체 질량 지수라고 하는 것을 계산해 볼게요. 우리가 섭식장애, 특히나 그 신경성 식욕 부진증을 우리가 진단할 때 이 신체 질량 지수라는 게 매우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잠시 이 신체 질량 지수 BMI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측정하게 되는지 먼저 말씀을 드리고 각자의 BMI 지수를 한번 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신체 질량 지수 BMI는 몸무게를 키의 제곱으로 나눈 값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160cm의 키를 가지고 있고 몸무게가 54kg이라면 BMI를 계산할 때에는 몸무게인 54를 이제 키를 미터로 환산해서요, 1.6 곱하기 1.6으로 나눈 값에 해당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지금 말씀드렸던 키가 160이고 몸무게가 54kg라면 BMI는 21로 나옵니다. 자, 그러면 먼저 결과를 보시기 전에 각자의 BMI 지수를, 그러니까 BMI 점수를 계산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잠시 계산하셨죠? 자, 그러면 결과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과는 보시면 정상은 20에서 25가 이제 정상에 해당하고 저체중은 20 미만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위쪽으로는 과체중은 25에서 30에 해당하고 비만은 30에서 35, 고도 비만은 35 이상에 해당합니다. 그러면 자신의 BMI 점수가 어느 정도에 해당하는지 아실 수 있으시겠나요? 네. 저도 지금 이 강의를 준비하면서 저도 그냥 막연하게 생각하고 있다가 오랜만에 BMI를 다시 계산을 해봤는데요. 그래도 정상에 해당하더라고요. 그죠? 아마 각자가 생각했던 것과 좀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을 텐데요. 이 괴리가 바로 우리가 신체에 가지고 있는 만족감의 정도를 결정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섭식장애는 무엇인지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신장애 진단 및 통계 편람에서는 이 섭식장애가 급식 및 섭식장애라고 하는 이런 큰 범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급식 및 섭식장애 하에 여러 가지 하위 장애가 들어가는데요. 대표적인 게 신경성 식욕부진증, 신경성 폭식증, 이식증, 반추장애, 회피적 제한적 음식 섭취장애, 과잉 섭취장애 혹은 폭식장애, 이렇게 구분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이전에 DSM-4에서 이제 유아기와 관련된 섭식장애로 이식증, 반추장애, 회피적 제한적 음식 섭취장애 등이 들어갔었는데요. 이러한 유아기에 진단되던 이제 섭식장애 문제들이 급식 및 섭식장애라고 하는 큰 틀 안에 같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정도에 따라서 신경성 식욕부진증과 신경성 폭식증은 좀 더 그 정도가 심각한 장애라고 볼 수 있다면, 그리고 또한 이제 단순히 먹는 것과 관련된 문제라기보다는 어떤 여러 가지 심리적인 문제나 자기에 대한 평가가 함께 있는 장애라고 볼 수 있다면, 회피적 제한적 음식 섭취 장애나 과잉 섭취 장애 혹은 폭식 장애는 조금 더 이제 증상을 위주로, 그리고 조금 더 가벼운 증상을 위주로 담겨져 있는 그런 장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섭식 문제의 정도에 따라서 조금 구분이 되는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도 좋겠습니다.